마흔두 살에 결혼해서 마흔네 살에 출산을 했습니다.
원장님, 오늘은 피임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신다고.
네. 사십 넘어가면 늦게 결혼하신 분들은 그때도 신혼이니까 그게 상관없지만, 그러지 않은 분들이 사십 넘어서 이제 사십오 세도 넘었고요. 생리를 규칙적으로 하니까 임신이 걱정되긴 하는데 잠자리 적은데 내가 피임을 해야 되나? 그거 피임해야죠. 물론 임신율은 떨어지죠. 임신율은 떨어지지만 임신이 안 되는 건 아니니까요. 원치 않는 임신은 정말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 피임을 해야 되죠. 먼저 우리가 피임하면 제일 먼저 쉽게 떠오르는 방법이 그날을 피한다. 날짜 주기법이죠. 그날을 피한다. 생리가 규칙적인 분이라면 그날을 피하는 게 도움이 되겠죠. 근데 여기에 가장 큰 맹점은요. 정자는 몸에 들어오면 보통 이, 삼 일 사는데 일주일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강력한 정자가 있으면 날짜를 맞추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피임의 실패법이 꽤 높을 수 있는 겁니다. 날짜법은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바깥쪽에다가 이제 사정을 한다. 이러는 방법도 있는데 그것도 역시 날짜법과 비슷하게요. 실패 방, 실패율이 높습니다. 그 이유가 사정을 할 때만 정자가 나오는 게 아니라 그 전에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역시 실패하는 방법이 높습니다. 가장 정확하게 실패율이 낮은 게 피임약입니다. 우리가 산부인과에서 피임약을 사용한 지 역사가 거의 오십 년 가까이 될 것 같아요. 그러나 많이 사용한 지는 한 최근 이삼십 년 되고요. 피임약의 용량이 이제 여러 가지 부작용을 거치면서 점점점 용량이 낮아져서 요즘은 이제 저용량 피임약이라는 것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 피임약의 원리는 여성 호르몬, 난소에서 나오는 호르몬 두 가지, 에스트로겐과 프로제스테론을 한 달 내내 먹어서 난소에서 배란이 안 되게 하는 거예요. 원래 배란이 되기 전에 에스트로겐이 나오고 배란되고 나서 에스트로겐과 프로제스테론이 나오는데, 에스트로겐과 프로제스테론을 그냥 쭉 먹으니까 뇌가 판단하기에 어, 몸에 호르몬이 충분히 있으니까 난소는 쉬어라 라고 이제 명령을 내려주는 거죠. 그래서 배란이 안 돼서 임신이 안 되게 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꾸준히 복용을 할 수 있다면, 피임약의 제일 큰 실패가 매일매일 먹어야 되는데 깜빡깜빡하고 못 먹는 거예요. 근데 특히 이제 요즘은 용량이 낮아져 있기 때문에 깜빡하고 이틀 빼먹으면 그동안 먹은 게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 전에 아무리 열심히 먹었어도 소용이 없고요. 이게 원래 생리 시작하면서 드셔야 되거든요. 피임약은 복용은 생리 시작하면 며칠 안에, 보통 오 일 안에, 끝나고 오 일 안에가 아니라 시작하고 오 일 안에 시작을 해서 하루도 빼지 않고 먹어야 됩니다. 혹시라도 하루를 빼먹었다면 그 다음날 두 알을 생각나는 대로 바로 두 알을 드시고요. 이틀을 빼먹었다. 그러니까 먹긴 먹되 이거는 이달은 피임이 안 될 수 있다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피임약의 제일 큰 부작용은 혈전이죠. 어떤 사람에게 혈전이 오고 어떤 사람에게 혈전이 오지 않는가 사실 잘 모릅니다. 근데 우리가 추측하기에 체중이 좀 나가거나 고지혈증이 있는 분에게, 좀 움직임이 적은 분에게 혈전이 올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는 거죠. 저희가 피임약을 처방하지 않는 분들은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 그리고 만 삼십오 세 이상인 분들은 피임약을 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흡연하시는 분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다음에 콘돔을 이제 또 많이 쓰시죠. 구입하기가 쉽잖아요, 콘돔은. 피임약과 콘돔은 방법만 정확하게 지키면 두 개의 피임률은 비슷, 성공률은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콘돔 사용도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어쨌든 내 임신을 앞으로 준비를 하고 있다라면 자궁에 손상을 주지 않는 방법, 언제든지 중지하고 임신을 시도할 수 있는 방법에는 피임약과 콘돔이 있겠고요. 내가 만약에 아기를 더 낳을 계획이 없다, 이게 확실하다, 그리고 남자와도 의견이 같아, 그렇다고 한다면 조금 장기간 사용할 수 있는 피임 방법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궁 안에 장치 또는 팔에 끼우는, 팔에 이식하는 피하 이식용 피임약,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은 치료 목적으로도 쓰기도 하거든요. 예를 들면 뭐 생리통이 너무 심하다, 아니면 생리양이 너무 많다, 이런 분들에게 생리통을 줄이고 생리양을 줄이는 목적으로 자궁 내 장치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식하는 방법은 상담을 많이 해서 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고요. 피임약은 만 삼십오 세 넘으니까 안 될 것이고, 그럼 가능한 방법이 이제 콘돔인 거죠. 정관 수술은 저희가 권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영구피임법이잖아요. 사람은 살다가 언제든지 생각이 변할 수도 있고요. 지금은 아기 안 낳는다고 하지만 일 년 뒤에 변할 수도 있고 이 년 뒤에 변할 수도 있고, 또 하나는 내가 잘 낳은 아이가 사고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절대 안 되지만 사람 이름 모르잖아요. 그래서 영구 피임술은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전에 옛날에 산아 제한 정책이 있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 보건소에서 트럭으로 몰아다가 영구 피임술을 시키고, 남자들은 그 예비군 훈련을 가면 거기서 모아서 예, 영구 피임술을 했던 시절이 있어요. 근데 지금은 그 했던 분들을 비뇨기과는 비뇨기과대로, 산부인과는 산부인과대로 그거 푸는 수술을 또 한동안 정말 많이 했거든요. 그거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사연을 접해보니 영구 피임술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로 건강상 임신을 하면 안 되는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이 아니라면 영구 피임술은 권하지 않습니다.